화요일 새벽묵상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명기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289면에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 하겠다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으로 지도자의 품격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공동체에서는 지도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도자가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공동체의 흥망성쇠가 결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왕의 규례, 즉 지도자의 자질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과연 지도자는 어떤 자질을 갖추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 지도자의 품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우게 될 왕정 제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방인들과 같은 왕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이 이방인과 같이 왕을 원한다면 그 왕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한 자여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왕이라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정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택하시지 않으시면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어쩌면 훗날 이스라엘은 이 같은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비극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공동체의 지도자로 세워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왕이 되었을지라도 그가 마땅히 지켜야 할 의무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자신이나 세상의 힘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자신의 권력과 권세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둘째, 아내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내를 많이 두면 왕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아내들에게 향하기 때문입니다. 아내들에게 향해서 아내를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라는 생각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세 번째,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왕이 자신의 재물을 많이 쌓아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재물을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왕은 자신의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과 백성을 섬겨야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지도력을 가지는 지도자들은 이 말씀을 분명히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력을 가지고 백성을 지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세움을 받은 자는 직무를 행함에 앞서 먼저 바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왕은 율법책을 옆에 필사해서 옆에 두고 읽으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며 율법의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강조합니다. 세워진 왕이 말씀 중심으로 살고 통치하지 않으면 교만하게 됩니다. 왕은 교만하게 되면 백성 위에 군림하게 됩니다. 왕은 백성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왕위에 오르거나 권력을 가질 때 사람이 쉽게 교만하게 됩니다. 그러나 권력을 가진 왕이라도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겸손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주님의 뜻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천대까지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생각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며 나아갑시다. 말씀대로 또한 살기에 힘쓰며 겸손하게 하나님 주신 귀한 것들을 누리며 또한 지도자의 품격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국가의 통치자나 기업의 지도자들, 또한 교회의 지도자들이 무리를 일으키는 사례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 접하게 될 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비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혹 나의 삶에는 이러한 연약함이, 이러한 부족함이 틈타지 않았는지, 내 삶에는 유사한 모습은 없었는지 주의하며 살펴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겸손히 말씀에 근거해 하나님의 통치에 근거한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가 교회와 나라를 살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지도자의 품격, 영적 리더, 또한 이 세상의 지도자로 세움받은 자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지도자의 품격을 붙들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온유와 겸손으로 무엇보다 내게 주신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가 가정과 또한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리더로서, 영적인 리더로서 그 지도자의 품격에 맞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자막을 보시면서 기도하실 때 먼저 가정과 일상생활에서 영적 리더로서 하나님의 품격을 나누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연희교회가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준비된 목회자를 모시도록 성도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영혼의 생수를 마시며 성장시키는 목회자를 모시도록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시고, 네 번째, 선교사님 위해 기도하실 때 최종걸 지영준 선교사님 건강과 사역 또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섯 번째로 환우를 위해 기도하실 때 전지호 성도 신장 이식 후에 회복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수치나 안정적으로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수험생을 위해 12월 3일 수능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 남은 기간 잘 준비하여 또 귀한 결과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9명의 명단을 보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